아침부터 어디 가려고 그러냐? 오늘 엊그제 장가간 녀석이. 물어보나 마나 그애 짓이겠지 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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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석아, 아이고.
일찍 나가시네요.
예.
아, 이리 주세요. 이리 줘요. 고맙습니다.
시집 오자마자 온 동네방네 뜨물을 얻으러 댕기니. 아니 그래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냐? 어?
고모님.
닥쳐라!
야, 상덕이! 자네 장가가더니 사람 많이 달라졌네 그래?
야, 시집살이 자네 가라.
빈둥거리지 말고 일이나 해. 자네 마음 잡았나? 어디 그게 며칠이나 가 두고 보세.
여보게! 박서방! 아유, 박서방! 아유, 예, 예, 전보 좀 보게나. 예, 간밤에 온 건데 말이야. 예, 큰일 났네. 예, 아들 녀석이 그냥 사고를 내고 말았어요. 아, 글쎄, 고향 땅에서 예, 열심히 농사나 지을 것이지. 허역을 내서 예, 운수 사업을 한다고 예, 논밭을 팔아 택시를 사더니만 말이야. 예, 그냥 사고를 내고 말았어요. 그런 내들 어떡하나. 예? 자네 아들 혼사 때 빌려간 쌀 열 가마를 당장 갚아줘야겠네. 예?
영감님, 없다고 잡아떼지 마시고 그, 이럴 때 한번 편리를 봐주세요. 예, 새로 사온 돈궤짝에 돈이 들어있다는 거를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헤, 생사람 잡을 소리 하네. 아, 있으면서 자네같이 든든한 것에 왜 안 빌려주겠나? 없으니까 못 해주는 것이지. 자네도 알다시피, 아, 내가 언제 돈 꿔주는 걸 봤나? 못 봤지?
뭐, 허기사, 영감님 돈 꿔 썼다는 사람 보고 죽을래도 없었죠.
예? 어, 그 뭐라고? 응. 아니, 아, 왜 건너가려나?
예.
응.
아니, 누나, 이거 봐.
엄마! 엄마! 타이어가 터졌어.
왜들 수선이야?
내 운동화 좀 보란 말이야.
그러다가 학교 늦을 나이.
운동화 봐.
어? 아유, 이게 구멍이 나서 이 옷 좀 봐.
내 치마 좀 봐요. 이거. 창피해서 못 입겠어, 정말. 나 옷 한번 했어요.
아유,
내가 급해요. 아니, 월급 타서 뭐래?
급한 건 나야. 엄마 구멍이 났잖아.
저, 도련님. <laughs> 저, 마루 밑에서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던 것을 깨끗이 빨아말리고 실밥이 터진 걸 꿰맸더니 이렇게 말짱해요.
어.
한두 달은 더 신겠어요. 자요, 도련님.
아이.
아이고. <laughs> 찾아내기도 잘도 찾아냈군요. 발레미세요. 제가 신겨드릴게.
참. 너 호강하는구나?
<laughs> 어때요? 새 신발 같죠?
엄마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저, 아이고, 나 조심하자.
어.
야, 하고. 에이구,
작은 아가씨도 그래요. 내년에 졸업이니까 금년 가을까지만 입으면 될 교복치마 아니에요? 몇 달만 참으세요.
내 딸을 이걸 어떻게 걸치고 다녀요? 엄마, 나 몰라. 이제 내 차례군요. 어디 읊어보시지.
저녁에 의논해요, 우리.
어, 우리 좋아하시네.
어떠냐? 애들을 저 지경으로 죄 쫓아냈으니 네 속이 후련하냐?
어머님.
듣기 싫다. 에휴, 허구한 날 속 터져 못 살겠네.
아유, 아유, 아니, 애들이 화가 잔뜩 나서 입이 나팔주둥이가 돼서 나가던데, 아이고 또 내 짓이구나. 아니 어째 네가 들어오더니 집안이 점점 이렇게 뒤숭숭하냐. 아이고 나도 눈치가 보여. 이렇게 밥값하기로 했다. 오늘이 장날이 돼서 내다 팔려고. 아이고.
고모님, 제가 장에 다녀오겠어요.
네가?
네, 그렇잖아도 가려던 참이었어요.
응? 아, 아유, 아이고 참나 원. 아유, 아니, 아유, 너도 참, 아니 이걸 다 언제 챙겼냐?